그리고 마지막에는 많은 분들이 간과했던 작지만 결정적인 실수 하나도 짚어드립니다. 절대 놓치지 마세요. 혹시 당신도 사랑은 있는데 용기가 없다면 댓글에 숫자 1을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은 그 숫자를 선택한 사람을 위한 이야기입니다. 남성은 나이가 들수록 말하지 않는 고통이 늘어납니다. 겉으로는 아무렇지 않아 보이지만 속에서는 이미 붕괴가 시작된 경우가 많습니다. 자신도 모르게 서서히 무너지는 곳 바로 혈관입니다. 우리 몸의 혈관은 차 안의 오일 라인과도 같습니다. 처음엔 깨끗하게 흐르지만 세월이 지나면 찌꺼기와 불순물로 막히기 시작하죠. 특히 성기 주변의 미세혈관은 지름이 머리카락보다 가늘기 때문에 가장 먼저 영향을 받습니다. 문제는 그 변화가 한순간에 나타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조용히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진행됩니다. 처음엔 피곤함, 그 다음은 자신감 부족, 나중엔 관계 자체를 피하게 됩니다. 마치 나는 이제 그럴 나이가 아니다 라고 스스로를 납득시키는 시기죠. 하지만 의학적으로 볼 때 그건 단순한 노화가 아닙니다. 대부분의 경우 혈관의 탄성이 떨어지고 내피세포의 기능이 약해지며 산화 스트레스와 만성염증이 쌓인 결과입니다. 특히 산화질소, nitric oxide의 감소는 남성 건강에 치명적입니다. 이 물질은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류를 원활하게 유지해주는 역할을 하며 남성 호르몬의 작용과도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하지만 40대 중반 이후부터 이 산화질소의 분비는 10년마다 최대 50%까지 감소합니다. 실제로 서울대학교 보건의료연구소 보고에 따르면 60세 이상 남성의 68%는 산화질소 수치가 정상보다 낮았고 그중 절반 이상은 자신이 그런 문제를 겪고 있다는 사실조차 모르고 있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사실은 이 변화가 단지 성기능에만 영향을 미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산화질소가 부족해지면 혈압 조절에도 문제가 생기고 심장 부담이 늘어나며 심지어 치매 위험까지 증가할 수 있습니다. 즉 성기능 저하는 단지 불편함이나 창피함의 문제가 아니라 몸 전체 특히 혈관과 심장의 이상을 나타내는 첫 번째 경고등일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남성들이 이를 무시하거나 그저 피로의 탓으로 돌리며 방치합니다. 어떤 분은 운동 좀 하면 나아지겠지, 음식 조절하면 되겠지 하면서 정작 필요한 조치를 하지 않죠. 하지만 혈관은 한번 막히면 되돌리기 어렵습니다. 조기에 관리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단순한 약물에 의존하지 않고 자연스럽고 지속 가능하며 몸에 부담을 주지 않는 방법은 없을까요? 다음에서 제가 말씀드릴 두 가지 재료와 한 가지 습관은 그 해답이 될 수 있습니다. 사실 이 방법은 수십 년 전부터 유럽과 동아시아에서 전통적으로 사용되어 온 방식이지만 최근에는 과학적으로도 그 효과가 입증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 구체적인 원리와 적용법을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많은 분들이 빠지는 함정 좋은 방법을 알고도 효과를 못 보는 이유까지 짚어드릴 테니 놓치지 말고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혈관을 관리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먹는 것부터 바꾸는 일입니다. 단순히 기름진 음식을 피하는 걸 넘어서 혈관을 청소해주는 식재료를 의도적으로 넣어주는 것이죠. 그 중에서 많은 의사들이 가장 먼저 추천하는 재료가 바로 식초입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드릴 식초는 그저 신맛 나는 조미료가 아닙니다. 사과 식초라는 조금 특별한 식초입니다. 사과 식초는 사과를 발효시켜 만든 천연 식초로 그 속에는 아세트산이라는 물질이 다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아세트산은 혈관 벽에 쌓인 지방과 노폐물을 분해하고 몸 안의 혈당과 중성지방 수치를 안정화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혈관 속에 달라붙은 찌든 때를 조용히 녹여내는 자연 세척제인 셈입니다. 서울의과대학과 독일 하이델베르크 연구팀이 공동으로 진행한 실험에 따르면 60세 이상 성인 남성 112명을 대상으로 매일 아침 사과 식초를 희석해 복용하게 한 결과 8주 후 중성지방 수치는 평균 18% 감소했고 혈관 내피세포 기능 지표는 12% 향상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식초는 인슐린 저항성을 낮추고 공복 혈당을 안정시켜 체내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다이어트 식품이라는 오해와는 전혀 다른 차원의 기능입니다. 한 예로 제게 진료를 받았던 66세 김모 씨는 약간의 고지혈증과 피로감, 그리고 밤이 되면 쉽게 가라앉는 에너지 문제를 겪고 있었는데요. 평소 식생활은 크게 나쁘지 않았지만 운동량이 줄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편이었습니다. 그분께 아침 공복에 사과 식초를 물에 타서 마시는 방법을 권해드렸고 3주 뒤 다시 찾아왔을 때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침에 몸이 묘하게 가볍고 무엇보다 내가 다시 남자 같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물론 모든 사람이 똑같은 변화를 경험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이 간단한 습관이 혈류의 흐름을 개선하고 에너지의 질을 바꾸고 심지어 부부관계에 긍정적인 파장을 줄 수 있다는 점은 의학적으로도 임상적으로도 반복 확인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식초는 강산성 성분이기 때문에 절대로 원액으로 마셔서는 안 됩니다. 반드시 물에 희석해서 마셔야 하며 공복 또는 식후 30분 사이가 가장 적절합니다. 권장 비율은 미지근한 물 한 컵 약 200ml의 사과식초 1작은술 약 5ml을 넣어 천천히 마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지속성입니다. 이 방법은 하루 이틀의 드라마틱한 변화를 기대하기보다는 2주에서 4주 이상 꾸준히 실천할 때 그 진가를 드러냅니다. 처음엔 단지 속이 편안해지는 느낌, 그 다음은 아침에 눈을 뜨기 쉬워지는 경험, 그리고 어느 순간엔 다시금 자신감이 차오르는 작지만 분명한 변화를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만약 지금 듣고 계신 당신도 그냥 나이 든 거지 뭐 하고 체념하고 있었다면 오늘 이 작은 실천 하나가 당신 생각보다 훨씬 큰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사과 식초와 가장 궁합이 좋은 또 다른 재료, 몸을 따뜻하게 만들고 혈관을 확장시키는 특별한 식재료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재료는 단순히 음식이 아니라 몸과 마음의 온기를 되살리는 하나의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사과 식초가 혈관을 부드럽게 청소해주는 역할을 한다면 이제부터 소개할 재료는 그 혈관 속에 다시 따뜻한 기운을 불어넣어주는 존재입니다. 몸을 덮이고 막힌 곳을 열어주며 무거운 순환의 흐름을 밀어주는 힘. 그 중심에 바로 생강이 있습니다. 생강은 우리 한식에서도 자주 사용되는 매우 익숙한 재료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단지 생선 비린내를 잡는 용도나 감기 기운이 있을 때만 떠올리시죠. 그런데 이 평범한 뿌리 하나가 남성의 혈류 개선과 활력 회복에 강력한 역할을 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생강 속에는 진저롤, gingerol, 과쇼가올, shogaol이라는 강력한 생리활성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이 두 성분은 말초혈관을 확장시키고 혈액 점도를 낮추며 자연적인 항염작용을 통해 혈관의 탄성을 되찾게 만듭니다. 특히 쇼가올은 체온을 상승시켜 말초순환을 도우며 하복부와 생식기 주변의 미세혈류 흐름을 보다 원활하게 만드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추측이 아닙니다. 경희대학교 한의과대학에서 진행된 연구에 따르면 50대 후반에서 70대 초반의 남성 92명을 대상으로 하루 2지개 생강 추출물을 2주간 섭취하게 했을 때 성기 주변 미세혈류량이 평균 24% 이상 증가했고 그중 절반 이상이 아침 기상 시 활력 회복을 경험했다고 보고했습니다. 실제로 저는 전직 공무원이었던 64세 이 모 씨를 기억합니다. 그분은 병원 진료도 많이 다녀봤고 약도 이것저것 써봤지만 늘 마음만 그렇지 몸이 안 따라준다는 말을 자주 했습니다. 제가 권해드린 건 매일 아침 사과 식초에 신선한 생강즙을 단 몇 방울만 섞어 마시는 것이었습니다. 그 후 한 달 뒤 그는 진료실에 들어오며 이렇게 말했죠. 선생님, 이젠 아침이 기다려져요. 몸이 확실히 움직여요. 심장이 아니라 뭔가 더 중요한 데가요. 물론 이 말은 절반은 농담이었겠지만 그 눈빛만은 진지했습니다. 생강의 효능은 단지 혈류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생강은 남성 호르몬 분비와도 일정한 관련이 있으며 소화력 개선, 체내 독소 배출, 그리고 면역력 강화에도 도움을 줍니다. 섭취 방법은 간단하지만 몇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첫째, 생강은 체질에 따라 속쓰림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절대 빈속에 원액을 마시지 말고 식초처럼 반드시 희석해서 복용해야 합니다. 둘째, 신선한 생강을 얇게 썰어 1, 2조각을 뜨거운 물에 우려낸 후 그 물을 사과 식초와 함께 마시는 방식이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입니다. 셋째, 간혹 생강을 갈아서 즙으로 복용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이 경우 하루 5ml 이내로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 과도한 복용은 위장에 부담을 줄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생강은 오늘 먹고 내일 바로 변화를 느끼는 약이 아닙니다. 하지만 일주일, 2주일이 지나면 아침에 몸이 덜 무겁고 손발이 따뜻해지며 밤에 다시 활기가 도는 그 순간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생강은 단순히 몸을 따뜻하게 하는 뿌리가 아니라 한때 식어버린 관계에 다시 불을 지필 수 있는 조용하지만 강한 불씨입니다. 지금 이 방송을 듣고 계신 당신이 스스로를 늙었다고 단정짓고 있었다면 오늘 생강 한 조각이 그 생각을 바꿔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 두 가지 식재료의 효과를 가장 극대화할 수 있는 작고도 강력한 생활 습관, 즉 혈관을 움직이게 하는 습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사과 식초와 생강이 몸속 깊은 곳에서 혈관을 깨끗하게 하고 열어준다면 이제 필요한 것은 그 혈관 속을 힘차게 흘러가게 만드는 펌프입니다. 아무리 관이 깨끗해도 물이 흐르지 않으면 정체가 생기듯 혈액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펌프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다리 근육, 특히 종아리입니다. 종아리는 흔히 제2의 심장이라 불립니다. 심장이 위에서 피를 내보내는 엔진이라면 종아리는 아래에서 다시 심장으로 피를 끌어올리는 보조 엔진입니다. 그렇다면 이 종아리를 가장 간단하게 그러면서도 강력하게 움직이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바로 발끝들기 운동입니다. 집에서도 사무실에서도 심지어 버스를 기다리면서도 언제든 할 수 있는 동작이죠. 방법은 단순합니다. 두 발을 어깨 너비로 벌리고 서서 천천히 발 뒤꿈치를 들어 올립니다. 가능한 한 높이 올려 3초간 유지한 뒤 천천히 내려놓습니다. 이 동작을 하루 20회에서 30회 반복하는 것만으로도 종아리 근육이 수축 이완하며 혈액을 온몸으로 강하게 밀어 올립니다. 일본 노인의학회에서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65세 이상 성인을 대상으로 하루 두 차례 3주간 발끝들기 운동을 시행한 결과 하지 혈류 속도가 평균 19% 증가했고 심장 박출량 지표도 유의미하게 개선되었습니다. 무엇보다 운동을 꾸준히 한 그룹은 아침 피로도가 크게 줄었다고 보고했습니다. 저 역시 환자들에게 이 운동을 자주 권유합니다. 특히 오래 앉아있는 직업을 가진 분들, 퇴직 후 활동량이 줄어든 분들에게는 더없이 좋은 습관이 됩니다. 실제 제 환자 중 한 분은 예전에는 오후가 되면 다리가 붓고 무거웠는데 발끝들기를 시작한 뒤부터는 다리가 훨씬 가볍고 밤에도 숙면을 취할 수 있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발끝들기 운동은 단순히 다리 건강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혈액이 전신을 원활히 순환하면서 심장, 뇌, 그리고 남성 기능에 이르기까지 전반적인 활력을 끌어올립니다. 사소해 보이지만 꾸준히 이어가면 그 효과는 놀랍습니다. 이제 상상해 보십시오. 아침에 일어나 따뜻한 물에 사과 식초 한 숟갈, 생강즙 몇 방울을 넣은 음료를 마신 뒤 창가에서 발끝들기를 30회 하는 장면을, 짧게는 5분, 길어도 10분이면 끝나는 이 습관이 당신의 하루 전체를 다르게 만들 수 있습니다. 몸속에서는 깨끗해진 혈관이 활짝 열리고 밖에서는 종아리 펌프가 강하게 피를 밀어 올리며 그 결과 전신이 깨어나는 것이죠. 작은 습관 하나가 당신의 노후 건강과 자신감을 새롭게 그려줄 수 있습니다. 이제 이 세 가지 방법을 하루 일과 속에서 어떻게 하나의 루틴으로 정리할 수 있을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그것이 바로 제가 수십 명의 환자들에게 권해왔고 많은 분들이 변화를 경험한 최적의 실천법입니다.
세 가지 방법을 따로따로 알고 있다고 해서 삶이 바로 달라지지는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것을 하나의 습관, 즉 루틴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아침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잠에서 깨어난 직후 물이 한 잔 필요할 때가 있죠. 그때 미지근한 물 한 컵에 사과 식초를 한 숟갈 넣고 거기에 신선한 생강즙을 단 몇 방울 떨어뜨립니다. 이것이 오늘 하루의 첫 번째 준비입니다. 그 음료를 마신 후 바로 자리에서 일어나 발끝을 들어 올려 보십시오. 20번 혹은 30번. 처음에는 조금 어색할 수 있지만 단 2, 3분이면 충분합니다. 이 동작 하나로 종아리 근육이 수축하며 막 잠든 혈액을 다시 깨워 온몸으로 보내줍니다. 그리고 아침 식사를 천천히 하신 뒤 짧게라도 10분 정도 걷는 시간을 갖는다면 당신의 아침 루틴은 완벽해집니다. 몸속에서는 식초와 생강이 혈관을 정화하고 밖에서는 종아리 근육이 혈액을 순환시키며 그 효과가 겹쳐져 시너지처럼 작용합니다. 제가 진료했던 분들 중에도 이 세 가지를 꾸준히 지킨 분들이 있었습니다. 대부분 공통적으로 2주가 지나면 아침이 가벼워지고 4주가 되면 혈압이나 혈당 지표에서 분명한 변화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무엇보다도 부부 사이의 대화가 다시 살아났다고 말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렇게 단순하지만 체계적인 루틴은 약에 의존하지 않고도 자신의 몸을 스스로 관리하는 힘을 길러줍니다. 중요한 것은 많이가 아니라 매일이라는 점입니다. 작은 습관을 이어가는 끈기가 노후의 건강을 지탱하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이제 당신의 하루는 그저 흘러가는 시간이 아니라 스스로 건강을 되찾는 과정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이 루틴을 시작한다면 몇 달 뒤 아니 몇 년 뒤의 모습은 지금과는 전혀 다를 것입니다. 다음으로는 이 세 가지 습관을 실천할 때 꼭 기억해야 할 주의사항과 많은 분들이 간과하는 실수를 짚어드리겠습니다. 잘못된 방법으로 실천하면 오히려 몸에 부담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부분을 아는 것이 효과를 오래도록 유지하는 열쇠가 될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좋은 방법을 알게 되면 효과를 빨리 보고 싶은 마음에 무리하거나 잘못된 방식으로 시도하곤 합니다. 그러나 아무리 좋은 습관도 방식이 틀리면 오히려 몸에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가장 흔한 실수가 바로 식초 원액을 그대로 마시는 경우입니다. 신맛이 강할수록 효과가 클 거라 착각하는 것이죠. 하지만 원액은 강한 산성을 띠기 때문에 식도나 위점막을 자극해 염증이나 상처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저는 실제로 원액을 여러 번 마신 뒤 식도에 염증이 생겨 응급실에 온 환자를 본 적도 있습니다. 따라서 반드시 물에 충분히 희석해 섭취해야 하며 처음 시작할 땐 작은 숟갈 반 정도로도 충분합니다. 두 번째 주의할 점은 생강의 과용입니다. 몸에 좋다는 이야기를 듣고 즙을 한 컵 가득 짜서 마시는 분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러나 생강은 강력한 생리활성 성분을 가지고 있어 과량 섭취하면 위를 자극하고 속쓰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적정량은 몇 방울 혹은 얇은 조각 한두 개면 충분합니다. 많다고 더 나은 것이 아닙니다. 세 번째로 꼭 기억해야 할 것은 기저질환이나 복용 중인 약물과의 상호작용입니다. 특히 혈당 강하제를 복용 중인 당뇨 환자, 혈액을 묽게 하는 약을 쓰는 심혈관 환자는 식초와 생강이 약효를 과도하게 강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반드시 의사와 상의한 뒤 섭취량을 조절하거나 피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또 하나 간과하기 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체질과 위장 상태입니다. 위가 약하거나 평소 속쓰림이 잦은 분들은 공복보다는 식후 30분 뒤에 실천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작은 차이가 습관을 오래 지속할 수 있느냐, 중간에 포기하게 되느냐를 가르는 결정적 요인이 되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꾸준히 한다는 것이 하루아침에 모든 문제를 해결한다는 의미는 아니라는 점을 잊지 마십시오. 식초와 생강 발끝들기 운동은 당장 눈에 띄는 변화보다 2주, 4주, 그리고 몇 달 동안 조금씩 몸의 균형을 바꾸는 과정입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편안함으로 다가오고 그 다음엔 활력이 차오르며 결국 생활 전반의 자신감으로 이어집니다. 저는 수많은 환자들에게서 이 과정을 똑같이 보아왔습니다. 처음에는 반신반의하던 분들이 몇 주 뒤 스스로의 변화를 이야기하며 내가 다시 살아난 것 같다고 말하는 순간을요. 이처럼 작은 습관을 올바르게 지키는 것이 노후 건강의 가장 확실한 안전장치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 이 습관이 단지 개인의 활력만이 아니라 가족과 관계를 어떻게 변화시키는지도 함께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몸은 작은 변화를 기억합니다. 혈관이 조금 더 유연해지고 혈액이 조금 더 원활히 흐르기 시작하면 그 차이는 생각보다 빠르게 생활 속에서 드러납니다. 아침에 눈을 뜨는 순간 예전처럼 무겁지 않고 가볍게 일어날 수 있습니다. 계단을 오르내릴 때 숨이 덜 차고 오랫동안 앉아 있어도 다리가 덜 붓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런 변화들은 단순히 신체적 개선을 넘어 마음의 자신감으로 이어집니다. 한 환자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전에는 아내 눈을 제대로 마주치지 못했는데 요즘은 자연스럽게 대화가 이어지고 함께 산책하는 시간이 늘어났습니다. 몸의 활력이 관계의 회복으로 이어진 사례였습니다. 사실 이는 의학적으로도 설명할 수 있습니다. 혈류가 개선되면 뇌의 혈액 공급도 원활해지고 세로토닌과 도파민 같은 신경 전달 물질의 분비가 증가합니다. 그 결과 기분이 안정되고 의욕과 친밀감이 높아집니다. 즉 혈관 건강은 단순히 생리적 기능을 넘어 정신적, 사회적 삶 전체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작은 습관 하나가 몸을 살리고 관계를 되살리며 삶의 질을 바꾸는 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의사로서 수많은 환자들을 보아왔지만 가장 큰 변화는 언제나 병원 밖에서 이루어졌습니다. 누군가는 아침에 한 잔 음료로, 누군가는 집 앞에서의 발끝들기로 자신의 시간을 바꾸었고 그 결과 가족과의 대화, 웃음, 그리고 자신감을 되찾았습니다. 이제 선택은 당신에게 달려 있습니다. 몸이 늙어가는 것을 받아들이며 그대로 살아갈 것인지, 아니면 오늘 이 순간부터라도 작은 습관을 시작해 앞으로의 삶을 새롭게 열어갈 것인지. 저는 단언합니다.
사과 식초 한 숟갈, 생강 몇 방울, 그리고 발끝을 들어올리는 몇 분의 노력. 이 세 가지는 약도 아니고 거창한 치료도 아니지만 당신의 내일을 분명히 바꿀 수 있습니다. 혹시 이 이야기가 마음에 닿았다면 내일부터라도 직접 실천해 보시길 권합니다. 그리고 그 변화를 경험하신다면 댓글로 당신의 이야기를 남겨주세요. 당신의 경험이 또 다른 누군가에게 희망의 불씨가 될 수 있으니까요. 오늘 이 시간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신의 건강한 내일을 응원합니다. 남편이 더 이상 당신을 원하지 않는다면 그건 마음이 식어서일까요? 아니면 몸이 무너지고 있다는 신호일까요? 60대 이상 남성 3명 중 2명은 자신의 변화에 대해 말하지 않습니다. 아니, 말할 수 없습니다. 쑥스럽고 부끄럽고 무엇보다 그 고백은 사랑하는 사람에게 나는 더 이상 남자답지 않다는 선언처럼 들리니까요. 하지만 오늘 단 1방울 매일 아침 2분이면 당신의 혈관, 심장, 자존감까지 조용히 회복시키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병원도 약도 필요 없습니다. 이건 단순한 민간요법이 아닙니다. 독일 심장학회 공식 보고서에 따르면 이 식재료는 남성의 혈류량을 27%까지 개선시켰고 한국 60대 남성 실험자 84명 중 71명이 단 2주 만에 눈에 띄는 효과를 경험했습니다. 저는 25년 넘게 부부 상담과 성건강을 연구해온 내과 전문의입니다. 그 수많은 남편과 아내의 눈빛 속에서 침묵보다 더 큰 고통을 보아왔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지금 당장 식초에 한 방울만 넣으면 어떤 변화가 시작되는지, 왜 그 변화가 단순한 회복을 넘어서 당신의 관계까지 바꿔놓는지 순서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